네, 관절에서 뼈를 보호하는 관절의 연골이 심하게 파괴되어지면 연골 밑에 뼈 조직까지 망가지게 됩니다. 그럼 통증과 함께 관절 내부의 변형으로 관절의 가동 범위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외관상으로도 다리가 오다리로 심하게 휘어서 보기 싫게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약해진 관절 연골을 새로운 튼튼한 재질의 인공관절면으로 대체하여 보강해주기 때문에 관절 수술을 받게 되면 통증도 없어지게 되고 관절 운동도 오히려 아프기 전에 정상 범위로 회복되고 휘어있던 모양이 똑바르게 되어서 외관상으로 더 보기 좋게 변하게 됩니다. 그 치료 효과가 커서 관절염 환자의 삶의 질 향상에 획기적인 정형외과 치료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의 그 경우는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흔한 경우입니다. 그 외에도 심하게 파괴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무혈성 괴사, 감염이나 외상으로 인한 관절 주위의 골절로 인해서 생기는 관절염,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에서 생기는 관절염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 어떠한 경우든지 관절이 심하게 파괴되어 통증과 함께 운동 제한이나 오다리로 심하게 다리가 휘는 등의 변형이 생겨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이 잘 안 되거나 할 수는 있더라도 비용 대비 효과 면에서 합리적으로 판단될 때 환자 상의하에 결정하게 됩니다. 한 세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로 서전의 기술 숙련도와 경험이 중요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과정은 기본이고 그 이외에도 세부적인 전공 과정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산병원에서 인공관절센터의 조호신 교수님께 교수 과정의 사사를 받으면서 그 과정이 저에게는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경력 10년 이상으로 충분히 숙련되고 준비되어 있으므로 어떠한 케이스도 대처할 수 있고 모든 환자들에게 최고의 결과를 추구합니다. 둘째로는 재료의 우수성과 기구의 우수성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7, 80년대만 해도 인공관절 수술은 인공관절의 재료의 마모와 주식 주변 뼈의 융해와 뼈 속에서 이식물이 느슨해지는 이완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개 10년 내지 15년 지나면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에게는 수술을 권유하지 않았고 노인에게만 제한적으로 시술했는데, 최근에는 생체 재료 소재의 발달로 반영구적으로 인공관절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습니다.
저희 척편한병원에서 가장 발달된 최신형의 4세대, 5세대 세라믹 to ceramic과 아연 도금 마크로 가장 진보된 기술의 생체 소재 재료가 사용되는 가장 발달된 최신의 기구를 사용하여서 마모에 의해서 재수술을 받게 될 확률을 줄이고 그래서 반영구적인 인공관절을 추구합니다. 셋째로 무릎의 인공관절을 시행할 때 전체를 전부 다 치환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치환 수술 중에는 무릎을 이루는 경골과 대퇴골 외에도 슬개골이라는 세 개의 뼈가 이루는 세 개의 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골과 대퇴골 사이에 안측과 내측의 두 개의 관절을 나누고 앞에 있는 슬개관절을 세 번째 관절로 해서 세 파트로 구분하는데 기술의 숙련도 문제로 대퇴 슬개관절까지 시행하지 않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관절 외에도 대퇴 슬개관절까지 모두 치환하는 진정한 의미의 토탈 전치환술을 시행합니다. 인공관절은 스스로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혼자 되는 것은 아니고요. 정형외과 의사의 정기점검이 필수적입니다. 인공관절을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이식 관절이 마모로 주변 뼈의 변화까지도 일어나는데 초기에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환자 혼자는 모르게 됩니다. 일단 통증이 발생한 상태는 상당히 진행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술 후 완전히 회복됐다 하더라도 최소한 1년에 한 번씩은 병원에 오셔서 엑스레이 촬영과 함께 정기점검이 필수적입니다. 그 외에도 환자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 항상 수술한 주치의와 상담하여 환자에게 맞는 운동과 생활습관에 대한 조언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겠습니다. 인공관절에서 중요시하는 것은 관절의 가동 범위의 안정성입니다. 이 고관절의 경우는 관절의 가동 범위는 환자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쉽게 회복되는 반면에 탈구되지 않도록 관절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의 인공관절은 관절 가동 범위를 회복시키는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환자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수술한 주치의 재활치료에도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환자를 돌보고 열심히 격려해야 합니다.